지금 학생들이 즐기고 있는 게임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럭비? 미식축구? 바로 플래그 풋볼입니다. 플래그 풋볼은 태클과 블로킹 등 다소 과격한 럭비를 안전하게 즐기기 위해 만들어진 게임으로 공을 가진 선수의 몸에 닿지 않고 허리에 매달려 있는 깃발을 빼앗는 것으로 태클과 블로킹을 대신하는 게임입니다. 평소에 학생들은 럭비나 축구 같은 영역형 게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공이 무섭고 다칠 것 같아서 안 좋아해요.
지난번에 친구를 다치게 해서 미안했던 경험이 있어.
공을 많이 잡을 기회도 없고 친구들이랑 많이 부딪혀서 싫어요.
이와 같이 영역형 게임은 좋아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다칠 수 있는 위험성으로 인해 꺼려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에 모두가 협동심을 발휘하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영역형 게임인 플래그 풋볼이 개발되었습니다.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플래그 풋볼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플래그 풋볼을 하기 위해서는 초등용 럭비공, flag tag가 필요합니다. Flag tag는 허리 양옆 중앙에 부착합니다. 만약 flag tag가 없을 때에는 수건이나 조끼를 허리춤에 넣어서 대신할 수 있습니다. 경기장은 직사각형 모양으로 양 끝에 end zone과 가운데 중앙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경기 시간은 총 20분으로 전반 10분, 후반 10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경기 도중 전후반 각각 2회씩 1분간 작전 타임을 부를 수 있습니다. 경기 인원은 4대4, 5대5, 8대8 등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먼저 플래그 풋볼의 포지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센터. 공격을 시작하는 포지션으로 하나, 둘, 셋 구호를 외치며 셋과 동시에 쿼터백에게 가랑이 사이로 공을 던집니다. 이렇게 가랑이 사이로 공을 던지는 것을 스냅이라고 합니다. 쿼터백, 센터 뒤에 서서 공을 받고 와이드 리시버에게 전달하는 역할입니다. 그러므로 럭비공을 원하는 곳으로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학생이 맡는 것이 좋겠죠? 와이드 리시버, 쿼터백에게 공을 받아 득점 라인인 end zone까지 뜁니다. 순발력이 뛰어나고 민첩한 학생이 맡으면 득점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은 경기 규칙을 알아봅시다. 먼저 공격 규칙입니다.
공격하는 선수들은 공을 바닥에 떨어뜨리지 않고 end zone까지 달립니다. 수비수는 flag를 떼기 위해 함께 달립니다. Flag를 빼앗기면 공격 실패! 공격수는 실패한 지점에서 다시 공격하여 4번의 기회 안에 중앙선을 통과해야 합니다. 통과하지 못하면 공수 교대! 중앙선 통과 후 다시 4번의 공격 안에 end zone을 터치다운하면 6점을 득점! 터치하지 못하면 공수 교대! 다음으로 수비는 어떻게 할까요? 수비팀은 공격팀의 양팔 간격 앞에서 수비를 준비합니다. 수비팀 선수들의 위치는 자유롭습니다. 수비는 공격팀의 센터백이 쿼터백에게 패스를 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공격팀이 end zone까지 터치하기 전에 수비팀은 공을 가진 선수의 flag를 뜯어야 합니다. 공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스스로 놓쳐도 수비가 성공한 것입니다. 그리고 공격팀의 선수가 다른 선수에게 공을 패스할 때 공중에서 가로채며 수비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알아볼 것은 반칙입니다. 공격팀 센터가 패스하기 전에 먼저 움직이면 반칙입니다. 공격 시 쿼터백이 공을 10초 안에 전달하지 않으면 공격 기회 1회가 박탈됩니다. 공격 선수가 꼬리를 감추거나 방어하면 2m 뒤에서 공격을 재개해야 합니다. 꼬리가 아닌 선수의 옷이나 신체를 붙잡지 않습니다. 상대편 선수의 움직임을 몸을 이용해 방해하지 않습니다. 규칙들을 잘 봤나요? 그럼 이제 플래그 풋볼을 위한 기본 동작 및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공잡기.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을 각각 흰실 첫 번째, 세 번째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공을 잡습니다. 손바닥과 공 사이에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로 공간을 남깁니다. 패스. 먼저 한 발을 앞으로 내딛고 던질 방향으로 손을 뻗고 몸을 틀어줍니다. 그리고 공을 든 팔을 뻗어 공을 던집니다. 공받기. 두 손을 펴서 손 모양을 첫 번째, 두 번째 손가락으로 마름모 모양을 만듭니다. 그리고 공을 통과하지 못하게 잡습니다. 그 후 이렇게 제자리에서 공 던지고 받기와 달려가며 공 던지고 받기를 연습합니다. Hand-off. 양팔을 가슴에 평행하게 놓고 그 안에 공을 받아 잡습니다.
다음은 공격할 때의 기본 전략입니다. 먼저 쿼터백이 공을 받고 와이드 리시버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이때 누구에게 전달하는지 모르게 하고 와이드 리시버는 자신이 공을 가진 척 제스처를 취해 수비에게 혼란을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는 리시버에게 공을 바로 안 주고 공을 가진 척 달려가는 리시버에게 바로 던져서 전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양한 전략은 높은 공격 성공률을 보장하겠죠? 플래그 풋볼에 대해서 알아봤나요? 여러 가지 규칙들과 방법들을 알게 되었는데 그럼 학생들의 경기 모습을 다 함께 볼까요? 플래그 풋볼을 실제로 해보니 어땠나요?
다른 게임에 비해 인원이 적어 공을 만질 수 있는 기회가 많았고, 그리고 위험하지 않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었어요.
다른 영역형 게임에 비해 어떤 점이 달랐나요?
달리기와 공 던지고 받기가 같이 있어서 재밌었어요. 술래잡기 하는 기분이 들었어요.
플래그 풋볼은 아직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안전하고 게임 구성원들이 소외받지 않고 모두가 즐겁게 참여할 수 있다는 장점으로 인해 최근 많이 각광받고 있는 new 스포츠 중 하나입니다. 영역형 게임을 무서워하는 학생들도 친근하게 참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함께 플래그 풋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새로운 스포츠에 호기심이 생기고 보기만 해도 재밌어지지 않나요? 위험하지 않고 안전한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플래그 풋볼. 여러분도 함께 즐겨보아요.